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세계 최악의 통제 국가 중 하나인 북한에서 정권의 디지털 통제에 북한 주민들이 기술적으로 대응하는 수준이 다소 높아졌다는 미국 전문가의 진단이 나왔습니다. 북한의 전문성을 갖춘 컴퓨터 사용자들, 세상에 눈을 뜬 해외 파견 전문가들의 영향으로 정부의 디지털 검열과 통제를 뚫고 외부 정보를 접하려는 시도가 점차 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김영교 기자가 보도합니다.
For the defectors that spoke to last week, then at the foreign embassy established an open Wi-Fi.
워싱턴의 민간 연구기관인 스팀슨 센터의 마틴 윌리엄스 연구원은 27일 해커와 사회 연계망, 북한 주민들은 어떻게 외부 정보에 접속하는가란 주제로 이 단체가 연 화상 간담회에서 북한 내 디지털 통제 환경이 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북한 주민들 사이에서 정권의 디지털 통제에 대해 기술적으로 대응하는 징후가 있어 주목된다는 겁니다.
Is that for the first time, we're seeing evidence of a relatively complex technical response by North Koreans inside the country to state digital control. This is a little more of a direct attack against the controls themselves.
윌리엄스 연구원은 그 예로 자신이 면담한 탈북민의 사례를 들었습니다. 중국 주재 북한 업체에서 컴퓨터 프로그래머로 일했던 이 남성은 탈북 전 북한으로 돌아가 중국의 라우팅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해 북한 당국의 휴대폰 보안 검열 체계를 피하면서 더 많은 정보를 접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윌리엄스 연구원은 또 다른 탈북민 역시 비슷한 시도를 통해 북한 당국의 디지털 보안 체계를 우회했었다고 말했다며 이런 움직임이 북한 내부에서 서서히 퍼지고 있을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And I think it's something that I expect to see more of in the future. North Korea is encouraging a lot of people to study computer science. There's a lot of Android programming going on in the country.
윌리엄스 연구원은 많은 해외 파견 북한 컴퓨터 전문가들이 세상에 눈을 뜨고 새로운 지식으로 무장한 채 여러 애플리케이션을 북한으로 가져온다며 이들은 결국 정권에 등을 돌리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제3국에 체류 중인 북한 관계자는 최근 VOA에 이런 상황을 자세히 설명하며 이 때문에 북한 당국이 반동 사상 문화 배격법 등을 통해 사상교육과 통제를 더 강화하려 안간 힘을 쓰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솔직히 여기 나와서 일하는 사람들 100명 중에 99명이 이미 유튜브를 보고 있으면 이 사람들은 등을 돌렸는데 자기네가 끝까지 일해서 또 돈을 많은 돈, 절반 이상이 한국으로 들여보니까 또 그걸 또 등을 돌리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미 사상은 뇌는 돌아섰지. 근데 북한은 자식이 있고 처가 있고 형제들이 있고 그러니까 못하는 거지.
윌리엄스 연구원은 그러나 북한 내부에서 정권의 디지털 통제에 저항하는 지하 집단이나 조직적인 대응 움직임은 아직 없는 것으로 보인다며 사실상 싹이 막 피는 초기 단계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 참석한 피터 워드 오스트리아 빈대학 연구원은 북한 주민 모두가 위험을 감수하며 외부 정보를 접하려고 하지는 않겠지만 극히 일부 계층에선 자신이 더 잃을 게 없다고 생각해 위험을 감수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워드 연구원은 그러면서 이런 사람들이 외부에서 유입되는 정보를 접하고 배포하는 역할을 할 것이라면서 북한 안에 생각보다 그런 사람들이 더 많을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VOA 뉴스 김현경입니다.
러시아가 유엔에 올해 첫 대북 정제유 공급량이 전무하다고 보고했습니다. 중국과 마찬가지로 연료용 유류 제품을 전혀 공급하지 않았다는 것인데 이런 주장과 달리 북한 최대 유류 항구인 남포에는 유조선들의 입출항이 계속돼 제재 회피에 대한 의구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가 최근 공개한 러시아의 1월 대북 정제유 공급량입니다. 러시아는 전달인 지난해 12월과 마찬가지로 1월에도 정제유를 북한에 전혀 보내지 않았다고 보고했습니다. 앞서 러시아는 지난 2020년 9월 대북 정제유 공급량 32톤, 즉 255배럴에 대한 보고를 끝으로 16개월 연속 매달 공급량을 0으로 기재해 대북제재위원회에 제출하고 있습니다. 중국도 대북 유류 공급분이 일반적인 휘발유와 경유, 등유가 아닌 아스팔트나 윤활유라고 유엔에 보고한 사실이 최근 VOA 취재를 통해 확인됐었습니다. 이런 공식 자료로만 놓고 보면 북한은 중국과 러시아 등 어떤 나라에서도 정제유를 공급받지 않고 있다는 것인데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북한의 최대 유류 항구인 남포에는 유류를 실어나르는 것으로 보이는 유조선들이 위성을 통해 끊임없이 관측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최근인 지난 15일에도 남포 일대를 촬영한 위성사진에서 붉은색 유조선 한 척이 포착됐습니다. 또 20일에는 이 지점에서 약 500m 떨어진 유류 하역 부두에 90m 길이의 또 다른 유조선이 입항한 모습도 확인됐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남포의 유류 항구를 드나든 선박은 지난 두 달간 최소 8척에 달합니다. 유엔 안보리는 지난 2017년 채택한 대북결의 23975를 통해 북한이 반입할 수 있는 연간 정제유 양을 50만 배럴로 제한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남포에 하역되는 유류 대부분은 공식 보고 절차를 거치지 않은 불법 유류로 알려져 북한 정권의 제재 회피에 대한 우려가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북한은 최근 남포 일대에 유류 탱크를 추가한 데 이어 유조선이 정박할 수 있는 하역시설도 건설하는 등 유류 관련 시설에 대한 확충에 나선 상태입니다. 전문가들은 유엔 안보리 제재로 인해 정상적인 유류 수입이 어려운 상황에서 북한 정권이 불법 환적 등으로 확보한 유류의 비축 역량을 늘리려는 움직임으로 풀이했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북한 정권이 대북 인권 결의를 채택한 유럽의회를 강도 높게 비난한 데 대해 유럽의회가 기존의 대북 인권 정책을 고수할 것이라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유럽의회 대변인은 27일 최근 북한 당국이 유럽의회를 사기 집단으로 부르며 인권 결의가 날조됐다고 주장한 데 대한 VOA의 논평 요청에 EU의 대북 인권 정책을 그대로 유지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이런 입장은 이념과 체제에 상관없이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권리와 존엄을 명시한 세계의 인권선언을 존중하지 않고 국민을 세계에서 가장 억압적으로 통제하며 인권을 침해하는 북한 정권을 규탄하겠다는 유럽연합의 기존 입장을 재강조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유럽의회 대변인은 또 북한 정권이 지난 23일 유럽연합의 대북 독자 제재 추가에 대해 미국의 꼭두각시라고 비난한 데 대해 북한 정권의 성명은 북한 실체에 대해 많은 것을 보여준다며 대응할 필요가 없다는 점을 시사했습니다. 북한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인권 참사가 발생할 위험이 가장 큰 세 개 나라 가운데 한 곳으로 지목됐습니다. 호주 퀸즐랜드 대학의 아시아 태평양 보호책임센터는 27일 발표한 보고서에서 북한과 중국, 미얀마를 아태 지역에서 인권 참사가 발생할 위험이 가장 높은 국가로 꼽았습니다. 보고서는 특히 북한 내 심각한 인권 상황의 개선 징후가 전혀 없는 가운데 김정은 정권이 초래한 북한 주민의 영양실조로 인권 상황이 더 악화됐으며 악명 높은 정치범 수용소, 즉 관리소의 상황도 개선된 게 전혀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최근 몇 년간 북핵 등 다른 정치적 사안을 우선시하고 북한 내 인권 유린 가해자들에 대한 처벌 등 책임 규명 노력의 약화와 한국 문재인 정부의 유엔 북한인권결의안 공동제안국 참여 거부 등을 부정적인 배경으로 설명했습니다. 미국 연방의회 의원들이 최근 잇따라 한국전쟁 참전 용사들의 희생과 업적을 기렸습니다. 메릴랜드를 지역구로 하는 데이비드 트론 의원은 지난 22일 하원 본회의 연설에서 한국전쟁 참전 용사 로이 드로이터 육군병장의 유해가 72년 만에 고향인 메릴랜드주 헤이거스타운에 안장된 사실을 언급하며 그는 민주주의 가치를 옹호하기 위한 조국의 부름에 용감하게 호응해 싸웠고 충성과 용맹을 보여주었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국 국방부 전쟁포로 실종자 확인국은 앞서 드로이터 병장이 1950년 12월 장진호 전투에서 전사했으며 2018년 7월 미북 1차 싱가포르 정상회담 이후 북한이 미국에 넘긴 55개 유해 상자에서 그의 신원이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테네시주의 팀 버쳇 하원 의원과 버지니아주의 아비게일 스팬버거 의원도 최근 각각 자신의 주 출신 한국전 참전 용사들의 업적을 재조명하고 공로를 인정받지 못했던 버지니아 출신 참전 용사 마커스 터크 씨가 여러 훈장을 받도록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